수많은 사람들이야.
에, 고마겠네 고마겠니.
화기 유튜브에 구독을 안 눌렀으면 지금 눌러주시길. 부디 지금 눌러주시면 나한테 내가 아주 좋게 영상을 찍어주지. 그리고 영상을 아주 재밌게 찍어주지. 어떤가 나와 거래를 하겠나.
구독하라고 고고고고고고고고.
그럼 내 유튜브에 구독을 눌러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화기입니다. 오늘은 여기 세 분, 세 분과 함께 이 서버 어제 했죠? 동재형과. 아, 동재 했습니다. 오늘 할 겁니다. <laughs> 뒤에 한 분도 오셨네요. 방송 찍고 있는데. 방송 중. 자, 그리고 네, 근데 이분은 누구시죠? 아, 어쨌든 네, 이제 시작하죠. 빠빠. 채팅으로 자수 좀. 아, 내가 그냥 할게. 이분은, 이분은, 어, 이분은, 이분은 팜, 팜장이고요. 이분은 그냥, 저, 아니, 저랑 같이 방송 찍자고 해서 제가 이님이랑 같이 방송을 찍고 있고요. 이님은, 이님은 갑자기 온 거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시작할게요. 오프닝 끝남. 네, 이렇게, 어, 그리고 비가, 아, 진짜. 아, 그리고 제가, 어, 소개 좀, 여기, 여기 상점을 만들었어요, 제가. 어, 어떻습니까, 제 상점이. 어떻습니까, 제 상점이. 사실빠, 사실빠. 예. <laughs> 아이고. 엄마야. 저, 알, 저 알바 구하는데 하실 분. 자, 넌 가졌다. 자, 그리고 뭐야? 뭐야? 아, 죄송합니다. 이게 계속 막 끊겨가지고. 감기 조심하세요. 어제도 말해, 에, 감기 조심하세요. 왜 내가, 내가 채팅 금지야? 금지명을 받았어? 어? 나 왜 채팅 금지임? 뭐 괜찮아. 난 어차피 말로 하니까. 그래서 네, 지금 아, 망했다. 어, 뭐야? 오! 아까 다 미니 상점? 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하고, 음, 그리고 이님은 저만 따라다니네요. 대단하십니다. 왜, 어떻게 저만 따라다니죠? 아, 모기! 제 팜인데, 그 팜장님께서 초대, 아니, 동생이 알려줘가지고 여기 팜, 팜을 하게 되는데요. 이 팜 소개 좀 해줄게요. 여긴 씨씨티비? 몰라. 어쨌든 여기, 여기 서버원들이 전부 다 집을 지었어요. 저기까지 제, 전, 전 집이 이 층이고요. 여긴 누구 집이냐? 이님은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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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여기, 여기, 감사함으로 이거 좀, 여기, 이거, 가져. 가지세요. 제가 기부합니다. 가지세요. 기부합니다. 여기.
엄마야, 뭐야. 이렇게, 아, 나 따라오는 중. 손님은 아직도 절 따라오나요? 아, 근데 맞네요. 이렇게 다니면서 갑니다. 이렇게 공, 전 오늘은 이 팜을 그냥 소개 좀 해줄게요. 여기 이님의 집이고요. 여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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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도 모르겠고요. 헌터 경매장. 경매장이 뭐였죠? 한 명은 여기. 잠만, 잠만요, 잠만, 나 이상해. 알려줘. 그치, 여기 아니지? 잘못 들어왔네요. 예, 이쪽으로 오세요. 맵서 여기, 여기 오실 거면요, 그, 잠시만, 어, 팜장님께 제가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차피 팜장님이 해줄 수도 있지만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음, 어, 제 집을 소개하죠. 아, 제 집에서 상점 아무도 안 들려, 신기한 게. 아, 맞다! 그거 쓰자. 그거 쓰자. 이 층, 이 층 화기상점. 아, 그거다! 뭐지, 오늘따라. 오늘은 재미없는 거 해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재미없어요. 오늘따라 재미있는 일이 없어. 왜 이렇게 피브이피 안 되는 맵이라 가지고 재미가 그렇게 있진 않네요. 오삐 없을 때 욕하거나 쓰지 마세요.
배고파.
아, 오늘따라 재미가 없어. 재미없어서 그냥 끝낼까요? 아, 끝내요 말아요. 아, 그냥 안 끝낼게요. 음, 오늘도 머스타드 블러썸 화기의 스킨입니다. 철새 팝니다. 오!
뭐 이상한 데 왔어. 튕겼어! 안 돼! 튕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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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망했어. 안 돼. 아, 튕겼어.